무제. 이 작품은 1975년 제작한 무제입니다. 생명체가 날개를 펴고 날개짓을 하는 듯한 드로잉으로 문신의 조각 작품에서 유사한 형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문신의 드로잉 작품은 조각 작품이 가지고 있는 조형력의 기반이자 자유롭고 실험적인 형태 구성의 토대 역할을 합니다. 이 드로잉 또한 유연하고 자연스러운 선 표현을 통해 좌우대칭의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는데, 엄격하게 형태적 완성도를 추구한 조각 작품과 달리 유기적이고 비대칭적인 속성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가늘고 굵은 선들이 촘촘하게 겹쳐지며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어지는 시각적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선으로 구획된 각 면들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안으로 들어가는 착시 효과를 일으키며 하나의 통일된 구성체를 이루고 있습니다. 작품의 오른쪽 하단에 나타나는 서명이 색 없이 양각으로 새겨진 것도 특징입니다. 문신은 1960년대 말부터 채색 드로잉을 제작하기 시작했고 1973년 작업 중 사다리에서 떨어져 입원하게 되면서 이 작업에 더욱 몰두했습니다.